해골로 모이시고요. 셋, 둘, 밀려.
너의 시간은 여기서 끝이다.
제기 힐.
제기딜 좀 안 됐어요, 이번에.
왼쪽.
바닥 까시고.
바깥으로 나가시고 위에 들어오고 왼벽으로 돌았어요. 체크 올라가고 들어오세요. 이고리야, 이고리. 이제 왼쪽. 왼 왼쪽. 보고님 계속 체크해요. 왼쪽 왼쪽. 이고리 이번 왼쪽 세 번이에요. 왼. 차단 볼 수 있으면 차단 한 번씩 봐주고. 튕기는 거 조심하고. 형님들
도발해요. 오중이에요, 저.
힐다는 저.
밀어 밀어 밀어.
들리세요?
네.
네.
네. 이제까지 계속 말했는데.
외곽으로. 왼 왼입니다.
구슬 와요, 구슬. 구슬.
구슬 아직이에요.
도발.
이제 나가요.
별쪽 오지 마요.
아싸 힐.
탈쪽. 타이어 쪽, 타이어 쪽.
다섯 번 찍어서 잡으세요. 제기 쳐요, 제기.
제기딜, 제기딜.
도발이요?
왼쪽이에요.
왼 왼이에요. 왼 왼 왼.
특이점 유도.
가세요, 원거리. 밀리, 두 분 가요. 제기.
제기 가요, 제기. 차단 콜 드릴 거예요.
차단.
도발.
네, 했어요.
가속화 찍어서 잡으세요. 가속화.
현진님의
왼, 왼, 왼이에요.
왼.
도발.
가독 잠깐만 D컷. 아이고.
이번에도 왼쪽이에요. 왼쪽 자리 나올 거예요, 분명히. 이거
근데 이거 튕겨주는 거 빨리 오거든요.
넘어가요.
조심하세요. 튕겨주는 거 잘 보세요.
우천님 저랑 가요, 이번에.
좋아요.
지대고술.
구슬. 구슬 X쪽 제가 밟을게요.
이거 제기점리 옆에 있는 거 제가 밟을게요.
도발 좀.
제가 밟아요, 이거.
아,
성견, 생존기 올리시고.
제기 쪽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예, 오세요.
네, 이동해.
도발.
도발했어요.
이제 차단만 봐줘요, 차단만.
암살님 조심해.
자결 차단만 봐줘요. 그 보스 살살 외곽으로 가주세요, 이거.
네. 아니요, 이거 그냥 안쪽에서 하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밤샘으로 쭉 붙으세요.
예.
네, 밤샘으로 쭉 붙어요. 나가기가 너무 멀어.
도발.
네.
전부도 하나 있고, 지금 되게 좋아요.
붙어요. 밤샘으로 붙어요.
밤샘으로 쭉 붙으세요.
밤샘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최대한.
안쪽으로. 전부 하나 있고, 완전 좋아요, 지금.
밤샘으로 붙어, 밤샘으로.
안쪽으로.
네, 됐어요.
터진다.
네, 좋아요.
오케이. 터지는 거 이제.
나이스. 나가요.
살짝 밟고 감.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시대고술 바로 나가세요.
무슨,
구슬만 밟아요. 구슬, 구슬, 구슬.
저 넓은 쪽 갈게요.
가속화 찍어서 잡으세요. 가속화. 제기 쳐야 돼. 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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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 제기, 제기. 왼쪽.
왼, 왼, 왼.
왼, 왼이에요.
시간선.
시간선 보고, 이거 상타가 느림으로 갖고 오고, 그리고 템진 지금 나가요.
한 분,
템진 나가고, 보고탕도 나가요. 보고탕 나가야지.
네.
보고탕 나가야지. 겐생 켜요. 겐생.
도발.
흡선 다 땡겨봐요, 지금.
이거 갔다 오면 다 도발해버려. 그냥.
네. 도발했어요.
P점 나가고.
알타님 살려요.
생존기 올려. 생존기, 생존기.
차단 봐줘야 돼요, 제기. 비전의 고리 와요, 비전의 고리 피할 준비.
비전의 고리 왼쪽에 왼쪽.
왼, 왼, 왼이에요. 왼쪽 자리 있어요.
저 제기 잡아야 돼요, 원거리.
빠르게 이동.
저 제기 잡아야 돼요.
개미 차단. 아니, 개미 전부.
저 네임드 도발해? 네임드 도발하고.
아니, 한 번 더 피하고, 고리 한 번 더 피하고.
고리 한 번 더 피해야 돼요.
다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고리, 고리. 왼쪽이에요, 왼쪽.
같이 갈게요.
이거 조심, 조심.
가속 먼저 치세요. 가속 먼저.
시대고수 달고 나가세요.
이거 저기 잡아요?
시대고수 나가세요.
구슬
구슬, 구슬, 구슬.
달고 가요. 제기 잡아요, 저는.
별쪽 제가 갈게요, 별쪽.
잡았어요.
별쪽
구슬 잡아, 아니, 구슬 밟아요.
선제
제가 갈게요.
구슬, 구슬.
아, 까비. 밟았는데 방선 맞고 죽었어.
흡선 있으면 줘요 이거.
램드 밀어야지.
시간선 폭발 올 거예요. 살짝 나가세요 이거.
콜 드릴 거예요. 콜 드릴 거예요.
버프 받은 사람 나가요.
버프 받은 사람 바깥으로, 일단.
이거 개미 동이 빠름이고 나머지 느림이에요.
내가
개미님 먼저 나가서 금방으로 지고 오케이. 남은 생존기 이거 다 주면 돼요. 두 개 터질 때. 남은 생존기 다 줘요 그냥. 두 개 터질 때 주시면 돼요.
노을 나가요. 노을 나가요.
두 개 터질 때.
동이 나가요.
두 분 나가시고 노을님도 나가야죠.
판다 평온.
생존기 다 줘요 이번에.
지금 올려요. 올려요. 판다 평온 올려.
있는 거 다 줘요. 이거 마무리해요 이제.
판다 평온 올려놔요.
마무리.
마무리.
잡았다, 이거.
보스만 가요 보스만.
잡았다. 잡았다, 여러분. 굴단으로 갑니다.
아, 나왔다.
제발. 잡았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